자, 계속해서 사 번 문제 풀어봅시다. 일단 제낄 거 두 개 보입니다. it이랑 deeply. 이 번, 삼 번을 제끼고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그럼 일 번 보십시다. 시작점은 scientist. 여기서부터 시작을 대문자로 하죠. 얘가 주어. who부터 어디까지일까요? 아, themselves까지가 부가 설명 괄호. can 다음에 콤마, 콤마가 있어요. 이거 제끼고 can avoid가 동사죠. 그 다음에 the restrictions가 목적어 이렇게 되십니다. 자, 문장이 끝났는데 associated라는 아이가 나와 주었어요. 자, associated는 뒤에서 배울 건데 분사라는 아이예요. 자, 분사는 주체를 찾아야 되거든. 주체는 바로 앞 명사인 restrictions가 주체가 됩니다. restrictions 하면 뜻이 뭐예요? 바로 제한이란 뜻이죠. 그죠? 규제 또는 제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이 규제가 또는 제한사항이 연관이 되어 연관을 시켜요. 연관이 되니까 ed가 맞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자세하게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번은 맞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보실게요. 자, 시작점은 one of its drawback이 주어입니다. drawback은 결점이에요. 그죠? 결점. is가 동사. 아, 이거는 공책에 정리해야 되겠죠. 단어에. The danger이 아, 주격보어 이렇게 되고요. involved도 분사가 됩니다. 그런데 뭐가 보입니까? 세미콜론 이런 녀석이 보여요. 뭐라고? 세미콜론. 자, 세미콜론은 역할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but의 기능을 해요. 하지만의 기능을 하고요. 두 번째는 나열의 기능을 합니다. 나열의 기능. 오케이? 뭐 예를 들어서 forks, spoons, 뭐 bowls, desks 이런 tables 이런 거, chairs 이런 거 나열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열의 기능이거든요. 새로 문장이 시작하는 거세요. 자, knowing 이 이제 주어잖아요. 그지? Knowing that it exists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왜요? 왜요? knowing은 know 플러스 ing죠. know 플러스 ing. 그러니까 동사 플러스 ing인 거야. 동사 뒤에 that이 나왔으니까 이 that의 이름은 종속 접속사죠. 뒷문장이 완벽. it이 주어, exist가 동사인데 exist는 뭐뭐와 함께 존재하다라는 자동사예요. 그러므로 요거는 하나의 무슨 세트이고 that it exist는 하나의 명사 세트로서 어디 자리에 들어갔어요? 바로 뭐 바로 여기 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으므로 여기서 전체 뼈대는 주어는 뭐다? Knowing that it exists가 하나의 명사 세트로서 동명사죠. 그죠? 주어가 된다. 들어오셨나요? 괜찮죠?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does를 물었어요. 자, 삼 인칭 명사 세트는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니까 does가 되는 것 맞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오 번 보시죠. 자, what을 물었습니다. 뒷문장 완부를 보시면 되는데 뒤에 the subject's responses가 주어, are이 동사, typical or atypical이 주격보어. 뒷문장이 완벽하고 앞에 명사가 없으므로 뭐로 고친다? That으로 고친다. 다음 번, 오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어도 정리해 볼까요? Typical 하면 전형적인, atypical 하면 a가 붙으면 반대말이거든. 이례적인 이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공책에 단어에 정리해 주세요. 좋습니다. 답은 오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